두 번째 날이 시작됐습니다.
시작이요?
끝났습니다.
자연스럽게 끝났구나. 정신이 없구나. 두 번째 날에 뒤풀이가 시작되죠.
한잔하시죠. 좋냐?
이거밖에 안 돼. 수고하셨습니다.
잘 보이나요? 안녕하세요.
역시 이 맛이야. 나쁘지 않구만. 아이 드라이 맛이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 나중에 뺏어 먹어본다.
그냥 깔끔한 생맥주.
괜찮은데?
이건 그냥 길이.
오리지널?
이거 1,000원짜리야.
싸다.
소세지.
이게 1,000원?
그러니까 100엔. 108엔. 8% 붙으니까.
이거 좀 아프네, 그지? 스트레스, 피곤, 또 난 거 같고요.
둘째 날에 피곤.
좀 혓바늘도 좀 있는 것 같아.
총평을 하자면 버스를 이용해서 너무 좋았다. 진짜 나는
풍경 구경, 사람 구경. 뭐가 더 컸나?
풍경 구경, 사람 구경, 다리도 쉬고 다리도 보고.
다리도 보고. 난 계속 다리만 쳐다보고 다녀.
사람 다 이거 쳐다보겠다고?
아니, 이건 별거 아니. 저기 이거 유튜브 올라갈 때부터는 정리하겠어.
아침에 우리 캐리어하고 터미널로
물 던져놓고 버스를 타러 갔어야 했는데 그렇게 멀 줄 몰랐거든.
뭐 모든 게 완벽하면 좋겠지만
아니, 사실 거리가 엄청 멀진 않았는데.
이게 날씨가 더웠지.
그래도 그 와중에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서. 그리 마세요. 일본인인 줄 알았던 거지?
그러니까 당황하니까 일본인지 뭔지 안 보이는 거야, 이 사람이.
그냥 모르나?
엄청 바빴나? 그러면?
누가 봐도 여행 캐리어 들고 있는 외국인 아닙니까?
그러니까 아니면은 터미널 쪽이라서 일본인인 줄 알으셨나?
뭐 그럴 수도 있.
이렇게 생기는 사람 세 명이서 캐리어 들고 있는데.
딱 봐도 외국인일 거라.
그럼.
그 사람.
근데 이가 스타일부터 다르잖아. 머리 스타일, 입고 다니는 스타일. 거의 빼짝 고른 것 같아, 일본 남자들은.
그런 스타일이 많은 것 같아. 아니면 아예 뚱뚱하거나.
아저씨들 약간.
근데 뭐 예정됐던 버스 시간에 정확히 들어갔으니까 다행이었던 것 같아.
그지? 한 시간이나 거의 한 시간이나 늦게 준비했는데
만약에 그때 못 탔으면 어디
한 시간에 거의 그냥 돌아다녔어요, 거기 안에서, 근처에서.
은각사, 금각사를 좀 더 여유 있게 못 봤을 것 같아. 그래도 그 시간에 딱 들어갔으면
긴카쿠지? 긴가쿠지? 금도끼 은도끼가 일본에도 있나?
글쎄요, 잘 모르겠네요.
있을 수도 있지.
있을라?
지금 아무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있는 거 지금.
뭐야? 하마야? 이솝우화 중 하나로 그 개화기에 한국에 수입된 이야기인데.
금도끼 은도끼?
아 진짜.
개화기 한국 학생들의 교과서에 번역되며 수록되면서 헤르메스가 산신령으로 바뀌었다.
나 원래 그리스 로마 신화였어?
그럼
이제 이솝우화,
안데르센 아닌가?
아니 이솝우화.
이소보? 이소보는 뭐지? 안데르센 뭐지?
고대 그리스의 우화 뭐
안데르센 뭡니까?
뜯어 먹어야 했는데.
뜯어먹어야 됩니다.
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빅팜.
아 이거는 그럼 군대에서 우리 라면에 넣어.
근데 그 싸서 그 우리나라 편의점 파는 그 소시지 있잖아요. 그거 한 700원 하나?
어떤 소시지?
소시지.
천하장사?
천하장사?
이거보다 얇잖아.
맥스로.
훨씬 얇고.
가나다 그렇죠.
그지.
맞아.
왠지 이거는 큰데 가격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왠지 사고 싶더라고.
아, 원래는 강가구나.
연못이 아니고.
도끼가 맞아 근데? 도끼?
녹인 맞아.
일본도 있는 거 아니야?
일본도 있어요. 사일런트 힐 3에 나온다.
공포 게임인데. 근데 공포 게임은 이제 잘 못해요.
혼자 집에 있으면 어떡하냐?
안 봐. 공포 영화도 혼자 집에서. 아니 근데 자취한 뒤로부터 안 봐요. 한번 시도해봤다가
혼자 먹으면 진짜 무서울 텐데.
기후슈비도 나왔는데?
아 돈도끼 밤에 비 오는 날에 한번 뭐였더라? 컨저링인가? 2였나? 보려다가 보다가 아, 좀 안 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되게 밝은 애니메이션 틀어놓고.
미쳤다.
이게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좀 그러더라고.
화학과 미친놈들이 금을 집어넣으면 이제 그 연못의 물질의 구성 요소를 다음 원소 주기로 바꾸는 것이 호수의 효능이었던 것이라고 하면서 금을 집어넣었더니 은이 나오고 은이 집어넣었더니 동이 나오고 약간 그런 거잖아. 그래서 다음번 도끼는 렌테기늄 도끼였대. 이 쇠도끼가 이 도끼구나 했잖아. <laughs> 쇠도끼 다음에 나오는 게 렌테기늄 도끼였던 거야. 전부 11족 원소랍니다.
그 금각사는 많이 여행들도 가고 하니까 직접 봐서 난 좋았던 거예요. 직접.
아, 난 생각보다 조금 실망했어. 뭔가 호수에 비춰서 찍힌 사진을 봐서 그런가? 좀 작게 느껴졌어.
금각사가 날씨가 좋아서 해지는 게 보였다면 나는 금각사도
그러니까 분위기 자체로는 금각사가 훨씬 이렇게 올라가는 길도 나름 뭐 없었어.
좀 너무 북적대지 않고 중학생들과 학생들 올라가면서 되게 귀여워 보였고.
금각사 또 우리 토끼 토끼다방 팥빙수 그리고 소다
하나는 그러니까 빙수가 맛있었습니다. 그 소다가
크림소다, 크림소다.
크림소다.
아이스크림 소다 위에다가 아이스크림 올린 거.
아이스크림 크림소다. 경주 7번부터 올라오는 그 전율에 저 단 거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단 거는 안 되겠더라고요.
단 거 엄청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
콜라 먹지.
콜라를 먹으려다가 아, 여기까지 와서 콜라냐. 돈 저기 편의점 가서 1,000원이면 이거 사는데 100엔이면 이거 사는데 108엔.
막걸리 드세요? 장비야?
막 이렇게 쭉 원래 꿀떡꿀떡 많이 쫄려지.
한 캔 먹으면 못 먹겠다 이거.
한 캔은 양이 원래 안 맞아. 근데 한 두 캔은 먹어야 돼.
두 캔 먹었어야 했는데.
왜냐면 아까 거기서 두 잔 먹었잖아. 어제도 식당에서 세 잔 먹고 들어와서 한 잔 먹고 딱 적당했거든. 그러니까 내 양이 이거 네 캔인 거야. 이제.
난 딱 한 개.
많이 나도 지금 오늘 많이 먹는 편이야. 저기서 먹고 왔으니까.
같이 하면서 맥주 피처 하나 아니면 이거 네 캔.
하루에 먹으면
맨날 그렇게 먹는 건 아닌데. 안 먹고 먹으면. 근데 비싸니까 소주보다는 이게 비싸니까 한때 소주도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. 꿀떡꿀떡 넘어가는 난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특히 여름에.
부드럽게.